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어떤 분이 댓글로 말씀해주신 건데 재밌어 보여서 한번 해보려 합니다. 이게 상급을 깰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자, 일단 그림자 디지몬이랑 드래곤몬 켜주고요. 그리고 tamer는 나리로 합니다. 이게 어떤 조합이냐, 그냥 무지성으로 엔제로몬만 존나게 가는 거예요. 이게 나리를 하면 엔제로몬이 암튼 세지고 자체적으로 백신도 세지고, 그리고 엔제로몬 자체에 백신 버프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또 세지고, 아주 서로 염병하면서 세지거든요. 자, 초반에는 유년기 그냥 4개만 뽑겠습니다. 어차피 그 뭐야, 엔제로몬만 갈 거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엔제로몬 확정이냐? 일단 데이터 개꿀. 기다려봐. 하얀몬에서 야옹몬, 야옹몬에서 플로트몬. 아유, 확정이네. 하얀몬 뽑으면 개꿀. 일단 가트몬 하나 만들어주고요. 야, 확정이구나. 아니네. 맞다, 이게 있었네. 여기서 갈리는구나. 아, 이게 좀 문제인데? 뭐 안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이 그냥 해야겠죠? 자, 일단 완전체 데이터 미리 줘놓고 데이터 100개 모으자마자 엔제로몬 하나 만들어줍시다. 위습터 안 나오니? 까비. 자, 5개 남았지. 완전체 데이터 줘놨으니까 딱 하고, 이거 확정진화 눌러야 돼요. 안 그러면 큰일나. 좋아, 벌써 하나 나왔지. 이렇게 천사의 축복이라고 주변 백신 암튼 20% 세집니다. 이제 옆에 있는 하얀몬 진화시켜. 아, 이게 CC기 하나쯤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크레니엄몬을 하나 뽑을까? CC기로? 백신이니까. 자, 플로트몬까지. 아, 이거 완전체가 고비인데. 이게 제가 알기로 홀리엔젤몬까지는 괜찮아요. 어딨어? 홀리엔젤 아니네, 안 괜찮네. 이 새끼 단일이네. 개같네. 그럼 세라피몬은 어떠니? 세라피몬. 오! 얘는 괜찮다. 만약에 홀리엔젤몬 나오면 세라피몬까지 만들어버리고, 실피드몬 나오면 좆된 거예요. 실피드몬은 데이터이기 때문에. 근데 실피드몬에서 또 케루비몬이 되면 돼. 어? 이거 만약 가트몬이 딴게 된다면 3대 천사가 될지도? 일단 1라 보스 나왔죠. 그러면은 그냥 디지코어로 엔제로몬 뽑지 말고 가트몬을 뽑자. 하지만 일단은 라인 홀딩이 먼저인 것 같아서 기로몬이 되는 쉘몬을 뽑겠습니다. 그래서 왕개굴몬 나오면 좆된 거고. 왜 이렇게 나 도박을 많이 하니? 좋아, 잡아주고 바로 엔제로몬 진화시켜봐. 자, 완전체 데이터 주고 여기서 엔제로몬이나 홀리엔젤몬 나와야 돼요. 실피드몬만 아니길 제발. 야, 엔제로몬 두 마리. 아, 이러면 잘 나왔지. 개꿀. 쉘몬 뽑아주고 여기서 또 기로몬이 돼야 돼요. 진짜 확률의 연속이다. 얘네 둘이 둘 다 광역기이기 때문에 라인 막는데 좋아요. 하지만 드라고몬이 문제인데, 걔를 막는 애를 만들어야 되는데 누굴 만들지? 일단 백신이어야 될 거 아니야. 자, 아무튼 진화해봅시다. 제발 기로몬, 제발 기로몬. 아, 뿅! 아, 나이스 기로몬. 좋아, 전기톱. 놀랍게도 얘도 백신이에요. 그러면 첫 궁극체는 너다 임마. 일단 궁극체 데이터 미리 줘놓고 나머지로 싹 다 강화해버리자. 왜 이렇게 라인을 잘 막는 것 같지? 뭐야, 왜 하나씩밖에 안 돼? 자, 아무튼 백신 업그레이드. 자, 34강이죠? 좋아. 야씨, 공격력 600이야. 미쳤다. 졸라 세죠 지금? 라인이 녹아. 엔제로몬 두 마리니까. 오파니몬은 이게 안 좋은 걸로 알아요. 봐봐, 단일이잖아.
폴다운 모드 되면은 괜찮긴 한데 폴다운 모드 만들 데이터로 차라리 딴 거 뽑는 게, 엔젤우몬 여러 마리 뽑는 게 낫죠. 자, 일단 얘네 팔아버리고 두 개만 더 뽑아봐. 뾰뿅. 아! 이러면 길몬 하나? 나쁘지 않아요. 보스 홀딩기. 하지만 길몬 만들기 전에 크레니엄몬이 먼저니까 200개까지 아껴줍시다. 이제 슬슬 보스 나오거든요. 나오면 다굴 때려야 돼. 나왔다. 자, 그리고 이제 쉴드가 생겨요 애들한테. 보면 파란색 줄 생겼죠. 그래서 라인이 좀 더 막기 힘들어진다는 점. 하지만 곧 데이터 200개. 얘들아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얘 잡아봐. 그렇지. 바로 크레니엄몬. 자, 보스 오면 때려주고. 야, 크레니엄몬은 이렇게 애들을 띄워가지고 못 가게 합니다. 뭐야, 보스 잡았네? 심지어 얘가 여러 대 따라라 때리죠. 공격력 낮긴 한데 그래서 데미지도 은근 쏠쏠해요. 자, 일단 보호막 억제장 켜주고, 그래도 이거 와이즈몬이 필요할까? 아무튼 가트몬 다시 뽑아주고 바로 진화할 수 있겠는데? 데이터 100개. 그렇지. 과연 뭐가 될까 이번엔? 또 엔제로몬이 돼줘야 돼, 내 입장에선. 아, 하지만 홀리 엔젤몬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궁극체 하나 더 생기는 거니까. 참고로 홀리 엔젤몬도 엔제로몬과 같은 버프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첩은 안 되고요. 야, 띄울 때 딱 조져버리지. 이거 궁극체 데이터만 줘놓고 나머지는 싹 다 강화합시다. 백신 업글. 백신이 제일 중요하지. 다 백신인데 45강. 공격 700 됐죠? 미쳤다. 데이터 25개 개꿀. 이러면 세라피몬도 생각보다 빨리 나오겠는데? 아, 근데 지금 보스 잡을 애가 필요한데 그걸 누구로 뽑지? 그걸 생각을 안 해놨네. 자, 여유로울 때 도감 좀 봅시다. 백신 궁극체 해야 돼. 일단 뽑기 쉽고 센 거. 왜 안 보이냐? <laughs> 아씨, 알파몬밖에 없나? 아, 지금 눈에 알파몬이랑 오메가몬밖에 안 보이네. 걔네 뽑아야겠다. 자, 일단 파워드라몬 30라운드 보스 패주고요. 야, 크레니엄몬이 제일 세죠 지금? 당연하지, 궁극체잖아. 자, 일단 데이터 200개 모였으니까 바로 세라피몬. 세라피몬 안 뽑아봐서 패시브를 모르거든요? 일단 광역기라 뽑은 건데, 야, 일단 이렇게 때리고, 아, 얘도 그냥 천사의 축복이네. 그리고 블랙 세라피몬 될 수 있는데 저건 바이러스니까 안 합니다. 일단 억제장 한번 켜주고, 그리고 세라피몬 개방해줘야 되는데 아직 돈이 부족하네. 파워드라몬 오면 패주고, 이번에 죽이겠죠? 야씨, 크레니엄몬이 은근 보스를 잘 잡아. 자, 개방. 저 띄운 거 다 패 얘들아. 세라피몬 괜히 뽑았나? 일단 데이터 위습. 자, 아직 보스 잡는 속도도 빠르고 그러니까 가트몬 하나 더. 저 바로 할 수 있죠? 데이터 200개 있어요 지금. 왜 이렇게 많냐? 그리고 지금 억제장 끝났는데도 잘 막나? 아이씨, 또 홀리엔젤몬이야? 야! 나올 거면 씨 실피드몬 나오지. 아무튼 이러면 홀리엔젤몬 하나를 추가해야겠죠? 아이고, 이게 별론 것 같은데? 좋나? 홀리엔젤몬 좋은 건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이게 여러 대 때리는 것 같긴 한데, 아, 그래도 두 마리 있으면 괜찮겠다. 자, 궁극체 데이터 줬니 내가? 안 줬죠? 자, 저 하나 줘놓고 데이터 40개. 그 전에 강화 다 때리지 말고 개방하는 거 냅둬야지 임마. 그렇지, 이런 거 생각해야지. 자, 빨리 하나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라인이 밀리거든? 그리고 세라피몬을 살짝 위에 놔. 그래야 뭉쳐있는 곳에 때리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억제장 다음에 켜야겠는데? 아, 이게 엔제로몬만 뽑는 조합인데 <laughs> 안 나와주니까 세라피몬이 둘이 되잖아 이거.
뭐야, 세라피몬 조합이요? 아니야, 천사 조합이라고 둘러대면 될 거야. 자, 그리고 지금 억제장이 먼저 같아요, 세라피몬 개방보다. 그리고 데이터 3개 남았어. 그렇지. 이 홀리엔젤몬 개 같은 거 단일기라 뒤지게 약해. 좋아, 해주고 미네랄 한 라운드만 지나봐라. 그렇지, 바로 개방. 보스 나왔죠. 40라운드 아포카리몬. 잡는 속도 어떠니? 아우, 굉장히 빠르지? 이 크레이몬이 세다니까 이게. 나머지는 싹 다 강화합시다. 일단. <laughs> 야, 나 죽겠다. <laughs> 나 죽는다. 데이터 위습 먹어주고. 아, 이거 엔제로몬 안 나와주니? 저 아포카리몬 오는 거 잡아주고, 잡자마자 가트몬 뽑아. 바로 진화시켜. 데이터 주고 400개. 아니 400개래 100개. 제발 엔제로몬, 제발 엔제로몬. 니가 나와야 막는다고. 아, 그렇지. 드디어 엔제로몬 3마리째. 공격력 900이죠 지금. 애초에 나리 버프에다가 백신 강화하면 더 세진다고. 일단 강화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지금 세라피몬 2마리가 지금 라인 밀리는 거 요인 같은데? 그리고 내 자리몬 어디 갔니? 아, 여기 숨어있구나. 너 길몬 좀 되라. 네가 라인 좀 스턴 먹여봐. 뭉쳐있을 때 때려야지 애들이. 만약에 돌몬이 된다? 그럼 바로 알파몬 뽑아주면 돼요. 길몬 됐네. <laughs> 사실 돌몬을 약간 바라긴 했어. 아, 이거 막을 수 있나? 지금 억제장 안 켰는데 유지가 되긴 되거든요? 강화하면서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싹 다 백신에 엔제로몬이 생각보다 세단 말이야 지금? 아니 이게 생각보다 약한가? 아, 이게 첫 웨이브에 쉴드를 다 까야 되는데 쉴드 반도 못 까요. 개쓰레기 같은데 조합이? 점점 쌓인다 어째? 자, 일단 억제장 켜주면 그리고 잡을 거예요. 좋아, 지금 100마리 모여있을 때 100마리의 보호막을 다 까버려. 효율 극한까지 올렸죠 아주. 안되겠다, 이거 라인 막는 게 하나 필요해요. 아, 이거 극한 엔제로몬 조합인데 이거 못 깨잖아 이걸론. 어쩔 수 없이 다른 거 뽑아야 된다. 근데 뭘 뽑았니? 뭘 뽑아야 막을까? 나는 전혀 모르겠다. 뽑아봤자 오메가몬인 것 같은데 그거 뽑다가 게임 끝나거든요? 어쩌지? 아우, 설상가상 보스까지 나왔어. 알파몬. 자, 일단 패줘. 이번에 길몬이 스턴 생겨가지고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 바로 잡고. 좋아, 안되겠다. 그냥 무지성 딜량. 가트몬 하나 더. 아, 이거 완전체잖아. 가트몬 하나 더. 그렇지. 만약에 실피드몬 나온다? 그럼 케루비몬 진화시켜서 라인 막는데 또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엔제루몬 좋은데 실냐? 자, 이제 나머지 싹 다 강화. 생각보다 라인을 잘 막는데? 갑자기 잘 막는다. 왜지? 아, 보호막 억제장 때문이었구나. 억제장 끝나니까 다시 또 밀리네. 아, 얘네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이번에 게임이 끝날 것 같은 조짐이 보입니다. 아, 역시 엔제로몬만으로는 안 되나? 얘네만으로는 안 되는 게임이었던 건가? 너네만으로는 역부족이니? 자, 아무튼 빨리 보호막 억제장 4, 3, 2, 1 바로 켜줘. 이렇게 생명을 쭉쭉 연명하는 거예요. 아, 이거 여유만 있었다면 이거 챌린지 해가지고 지금 뭐 레이디 데블몬 뽑아서 마스터몬 딱 만들어주면 아주 그림이 이쁘잖아. 안 되겠어요. 이거 와이즈몬이 일단 하나 필요할 것 같긴 해. 와이즈몬이 조사기라니까 지금. 하얀몬? 하얀몬이면 그냥 진화시켜. 개꿀. 하나 더 뽑아주고요. 자, 이러면 가트몬 하나가 또 공짜로 생겼죠? 공짜는 아니지만. 좋아, 이번엔 어떤 완전체가 될까? 자, 일단 푸니몬 하나 나왔어. 그 전에 얘 뭐 되니? 아, 엔제로몬 뭐야? 엔제로몬 몇 마리야? 아이고, 아니, 세라피몬 둘에 엔제로몬 다섯? 굉장한 아닙니다. 자, 일단 V몬이 돼야 돼요. 파피몬 되면 말짱꽝.
말짱 꽝. 잠깐만, 만약에 이걸 진화시켰는데 가루몬이나 레오몬이 된다면? 레오몬 되면 좋고요. 프리즈몬이 가장 안 좋아. 가루몬이 되면 이러면 오메가몬의 가능성이? 자, 일단 보스 나왔어. 보스 잡아야 돼. 잠깐만, 지금 60라운드잖아. 릴리스몬. 자, 일단 보스 녹여버리죠. 잡아주고 이제 라인이 안 나와요 더 이상. 그래서 이때 라인을 잡지 말고 챌린지로 이거 수급해. 디지코 수급해. 이거 아포카리몬까지 되니? 오, 녹는다. 아포카리몬까지. 야, 근데 크레니엄몬 범위 왜 이렇게 높아요? 쟤네들 왜 뜨냐? 자, 잡았지? 자, 이걸로 레이디 데블몬 하나 뽑자. 자, 뽑아서 아우 누나. 자, 얘한테 데이터 200개 넣고요. 그리고 공유체 데이터 장착하고 딱 조그레스. 와우! 마스테몬. 얘는 이제 백신, 바이러스, 빛, 어둠이 공존하는데 업그레이드는 백신만 된다네요. 지금 버그 때문인 것 같고. 이러면 바이러스 어둠이 있으니까 만약에 노블 펌프몬을 뽑는다 그러면 버프가 얘한테 들어가는 거예요. 얘 단일기냐? 아, 범위긴 하네. 생각보다 별론데? 자, 아무튼 이제 드라고몬의 바다를 들어갑시다. 잠깐만, 마스테몬 개방해줘야지. 어디 있니? 여기 있다. 마스테몬 개방해주고 이러면 빨라졌지. 그리고 지금 방금 가루몬이 나왔기 때문에 만약 디지코어 10개 모아서 메탈 그레이몬을 뽑고 그걸 진화시킨다? 그러면 오메가몬 하나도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워가루몬까지 만들어 놓자. 자, 드라고몬의 바다 시작. 아, 그래도 녹이죠? 오, 센데? 생각보다 센데? 이게 라인 홀딩이 굉장히 좋아. 애들이 다 광역기이기 때문에 뭉쳐있는 데를 때리면 아주 좋아 죽죠? 근데 슬슬 또 밀린다. 밀리면은 뭐 상관없어요. 억제장 켜주면 돼. 아, 잠깐만, 이거 70 거기까지 오메가몬이 나올까? 제 생각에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일찍이 포기하고 그냥 워가루몬은 백신 상태로 써. 지금 라인 여유 있으니까 알 2개 뽑아줍시다. 둘 다 쓰레기. 데이터 15개로 진화시킨 다음에 팔면 미네랄 500개 공짜죠? 공짜가 아니고 원가 회수. 지금 데이터보다 미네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자리몬이랑 유라몬? 라인 홀딩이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팔몬은 일단 안 만들고 자리몬 너 일단 진화해봐. 길몬 되면 그냥 스턴기로 쓰고 돌몬 되면 바로 알파몬 하나 갑시다. 이게 왕용검까지 안 가도 길몬 됐네. 아니, 설레발 치면 왜 평소에는 돌몬 그렇게 잘 나오더니. 아, 이렇게 되면 그냥 강화나 때립시다. 이 조합으로 될까? 자, 일단 백신 풀강 됐죠? 이 조합으로 드라고몬 될까? 아니다, 뭐 이거 크레니엄몬 하나 더 가? 이 크레니엄몬이 보니까 얘가 보스를 은근 잘 잡아. 자, 그리고 지금 챌린지 나왔죠? 이거 챌린지 한번 때려. 라인 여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곧 70라운드라 더 이상 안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죽을 일이 없어. 그래서 아포카리몬까지 해주고 여기서 기로몬 뽑아. 자, 70라 보스 나왔죠. 일단 디아블로몬 일단 한 방에 죽여주고 여기서 가트몬 아니야, 다음 턴에 엔제로몬을 하나 더 뽑을까? 데이터가 없으니까 완전체를 하나 뽑자. 어? 잠깐만, 레이디 데블몬 뽑아서 마스테몬 하나 더? 그게 최강이겠는데 지금? 자, 일단 크레니엄몬 나왔죠? 두 마리. 좋아, 좋다 좋다. 이제 절대 못 지나가. 대나무 헬리콥터 두 마리 됐죠? 디지코어 두 개만 있으면 레이디 데블몬 뽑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조그레스할 데이터가 없구나. 아, 이러면 그냥 엔제로몬 뽑아야겠다. 아쉽네. 얘들아 빨리 잡아봐라. 보스 좀 하게. 아, 근데 이거 71라운드 잡으면 바로 드라고몬이잖아. 잠깐만. 그러면 일단 잡으면 일단 디지코 주긴 주거든요? 연타하면 되지 않을까? 아으, 안 뽑았어. 자, 아무튼 대망의 마지막 보스 드라고몬. 근데 이게 야씨 못 막는 거 같더니 이게 막아진다? 이 조합으로? 일단 승리의 요인은 실피드몬이 안 나와준 거, 그리고 세라피몬이 두 마리에서 끝난 거, 이거 같은데 크레니엄몬도 바로 나와주고. 건방진 오징어 새끼 이 녹일 수 있을까? 한번 해보자. 일단 크레니엄몬 두 마리이기 때문에. 어? 아, 이거 속도 보면 되겠다. 야씨 개센데? 이 따 다는 게 있죠? 조금씩 보면은 크레니엄몬 때릴 때랑 똑같단 말이야? 타이밍이? 야, 크레니엄몬 두 마리가 드래곤몬 잡는데 좋네. 이게 만능인데 지금 보니까? 어? CC기에다가 데미지, 광역기 다 갖췄네 그냥 보스까지? 이거 분명 엔젤우몬, 무지성 엔젤우몬 조합이었는데 난이도를 상급으로 하다 보니까 다른 게 <laughs> 메인이 됐다. 어째? 항상 이래요. 하지만 우리의 낭만은 그냥 엔젤우몬이 많은 걸 보는 거였으니까 얘들아 만족할 수 있어. 자, 아무튼 깰 수 있지 얘들아. 그렇지, 5천 남았지. 자, 이렇게 빠샤! 꼴뚜기 웰로 돌아가 이 새끼야. 어때 백신의 맛이. 엔젤우몬 4명한테 가버린 표정이죠? 죄송. 가볍게 클릭. 야! 야, 이게 한 방에 성공할 줄 몰랐다. 사실 저 이거 테스트도 안 해보고 처음 한 거거든요. 사실 무지성 크레니엄몬 하려다가 이거 못 깰 것 같아서 <laughs> 무지성 엔젤우몬으로 바꿨는데 이게 깨지네. 자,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한번 무지성 크레니엄몬 혼자 해보고 되면은 그걸로 해보겠습니다. 아뿅.